안녕하세요, 귤맨입니다. 오늘 5월 14일 금요일 주식시장 제 관점에서 한번 훑어보고 어떤 종목이 좋았나, 그리고 어떤 종목이 더 좋을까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마찬가지로 오늘 주식시장을 주도한 주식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이 많이 몰린 주식 위주 거래대금 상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대금 상위를 켜보니 삼성전자가 이렇게 딱 보입니다. 1조 3천억 원의 거래대금을 싣고 앞자리 7만원에서 8만원 되찾아왔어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삼성전자가 연속 3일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불안에 떨고 계신 개미 투자자분들 많을 텐데 두 발 뻗고 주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삼성전자가 바로 8만원 가기 전에 지금 이날 양일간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 조정을 받은 양일간 지지선이 생겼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날 고가의 지지를 한번 받고, 그리고 이날 종가의 지지를 한번 받았고, 그리고 한 번 더 이날 자리 지지선 한 번 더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날 지지선 바로 밑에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눈물 겹고 눈물 흘리고 막 슬퍼할 때가 아니다. 바로 밑에 또 지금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뭐 시장이 안 좋아도 이 정도 조금 하락밖에 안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두 발 뻗고 주무시라고 했는데 그 결과 오늘 시장 전체가 반등 나오기도 했지만 뭐 결국 삼성전자도 똑같이 반등을 하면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이 지지선 쳐다보지도 않고 아예 올라가줬죠. 하지만 오늘은 조금 아쉬운 소리를 하자면, 자, 제가 평소에 지지선 구간을 하던 선들은 한번 지지선 구간을 깨버리면 그 후부터는 이제 저항선 구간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항선 역할. 자, 오늘 종가가 이 저항선 위에서 마무리했다면 참 좋았을 텐데, 자, 종가가 이 지금 다시 이제 저항선 역할을 하는 이 선을 뚫어주지는 못했죠. 그게 조금 아쉽네요. 자, 하지만 삼성전자를 저도 끝까지 한번 응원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 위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자, 패스하고 그 다음 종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이 62조로 코스피 3위에 있습니다. 자, 제가 투자는 또 하지는 않을 거지만 오늘 거래대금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시장 트렌드를 읽기 위해서라도 한번 살펴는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10%나 상승했어요. 자, 그 이유로는 자, 모더나 백신 위탁 생산설이 돌면서 오늘 10% 가까이 상승해줬는데, 자, 오늘 전자공시 시스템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침 일찍 바로 풍문 또는 지금 보도에 대한 해명을 했습니다. 우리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이러한 기사 내용에 확정된 바는 없다.
이렇게 지금 전자공시 시스템에 뛰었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자, 모더나가 지금 국내 기업에 지금 백신 위탁 생산을 맡길 수도 있다는 관측이 막 제기되면서 그 이제 기업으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제격이다. 이렇게 우리 주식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간의 박스권을 강하게 뚫으면서 지금 딱 보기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위치에 온 것 같지만, 자, 하지만 자, 일단 지금 갭상승 4%나 했고요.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 변동성이 상당히 크겠죠. 자, 제가 갭상승은 자, 이 가격 구간대에 소화를 제대로 시켜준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갭을 다시 메꾸려고 주가가 밑으로 당기는 힘이 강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앞으로 역사를 가보면 자, 이 가격 구간대에 지금 오늘 들어온 가격 주체들 거래대금보다 더 많은 가격 주체들이 이 가격 구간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날 들어온 가격 주체랑 오늘 가격 주체의 가격 차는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좀 리스크가 조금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우리는 삼성과 같이 열심히 응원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자, 그 다음 종목 보시면은 서린바이오가 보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언급한 종목 거래대금이 7,500억 원이 터져줬습니다. 자, 이 종목 그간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거래대금이, 자, 그간의 거래대금 중에서도 가장 많은 거래대금을 어제 터져줬었죠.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필승투자법하고 잠입매매법 둘 중에 필승투자법 진입 위치를 오늘 아침에 줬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제가 필승투자법, 자, 일단 그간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거래대금을 실은 종목들은, 자, 일단 필승투자법이랑 잠입투자법 지금 딱 우리 투자법을 이제 매칭시킬 수 있는 종목이라서 관심 종목에 넣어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필승투자법은, 자, 그렇게 넣어둔 관심 종목이 아침 시초가가 약상승하면, 자, 약상승하면 충분히 진입해서 단타 구간 2, 3% 수익 낼 구간이 반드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린 구간입니다. 자, 오늘 시초가 약상승으로 시작했죠. 자, 우리 필승투자법 위치를 줬습니다. 하지만 쭉 빼버립니다. 쭉 빼버리다가 11시 이후에 쭉 올려버려요. 자, 오늘 이렇게 쭉 빼버린 이 이유로는 두 가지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엊그저께 그리고 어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됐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까지는 좀 간보는 투자 심리가 강해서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하락했던 흐름이 있었을 수도 있고, 또는 가격 주체가 조금 더 가격을 조금 더 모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쭉 빼서 가격을 한번 더 밑에 구간 조금 더 매집하고 이렇게 올랐거나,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필승투자법 위치를 딱 한번 주고 쭉 이렇게 상한가까지 가버려서 잠입매매법 위치를 주지 않은 서린바이오. 자, 그래서 관심 종목에는 이제 삭제하려고 했는데 한 가지 더 봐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어제 이 가격 구간대 박스권을 뚫어주면서 3천억 원 거래대금을 실어줬었는데 오늘 갭상승 터지면 제가 마이너스 줘야 된다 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이 아니고 지금 시초가 잠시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6%까지 쭉 내려갔다가 밑에서부터 쭉 말아 올리면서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리고 오늘 어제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 7,500억 가까이 되는 큰 거래대금이 터져줬어요. 자, 갭상승이 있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점수를 주고, 갭상승이 아닌 종목은 그리고 이 종목같이 갭상승도 아닌데 밑에서부터 쭉 끌어올린 종목은 가산점을 줘야 됩니다. 왜냐? 밑에 구간 매물대를 한 번 더 소화시켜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가격 주체들 평단가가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가산점을 줘도 됩니다. 밑에 가격, 밑에 물량들을 훌륭하게 소화시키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가 일전에 영상 한번 올렸는데 차트만으로 적정 주가 찾는 법, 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가격 구간대에서 거래대금 조금씩 100억씩 조금씩 조금씩 거래되다가 어제 오늘 이 가격 구간대에서 큰 거래대금이 터져줬다. 그럼 더 이상 이 가격의 적정 주가는 한 이 정도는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뭐 내일 투자를 해도 지금 적정 주가랑 큰 가격 차가 안 나기 때문에 상승 의지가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더 믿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게 지금 이 가격 구간, 지금 평소같이 옛날 이 가격 구간대가 적정 주가라 생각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이 밑에 지금 10,000원 구간대에서 지금 아주 적은 시장 참여자들이 종잣돈, 코 묻은 돈 가지고만 거래하고 놀았을 때가 과연 이 주식의 적정 주가일까요? 아니면은 어제 오늘 지금 2만원 가격 구간대에서 아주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아주 큰 돈으로 거래했을 때가 이 주식의 적정 주가 가치일까요? 바로 거래대금이 아주 많이 터져준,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이 아주 많이 모여준 어제 오늘 이 가격 구간대가 지금 이제 적정 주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따라서 상승 후 첫 자리는 아니지만 한 번 더 지켜보도록은 하겠습니다. 왜냐? 지금 강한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아직 오늘 시장에서 딱히 또 더 좋아 보이는 종목들도 없기도 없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만한 종목들. 자, 현대바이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을 뚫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금 매물벽이 남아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호재가 떴었습니다. 동물 임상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학술대회에서 좋은 내용으로 실렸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나 싶었는데, 자, 그 전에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나 싶더니, 자, 그 전에 이렇게 가득 쌓인 매물벽들이 매도세 역할을 하면서 쭉 쪼그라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죠. 한번 올라가나 싶더니, 자, 매물벽이 만만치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한 번 더 찌그러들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우리 관심 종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자, 패스. 자, 우리 관심 종목이 오는 날 그때 쳐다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관심 종목으로 오는 날은 지금 여기 박스권 뚫고 거래대금, 그간의 거래대금 훨씬 많이 싣고 나올 때죠. 그때 우리는 이 종목 다시 한번 쳐다봐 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투자할 만한 종목들, 특수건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우리 투자법으로 여기서 수익 크게 한번 먹고 나온 종목이죠. 자, 상한가까지 말아 올렸습니다. 우리 레이더에 발견되고 나서. 그래서 우리한테 큰 투자 수익을 얻어준 종목인데, 지금 아직 종가가 지금 전에 박스권 완전히 뚫어주지도 못했고, 제가 박스권 구간이 적어도 한 3개월 정도는 돼야 이제 매집 구간이 있는 건데, 지금 이 종목은 박스권 구간이 일주일밖에 안 돼요. 자, 그만큼 힘을 비축한 구간이 짧기 때문에 상승 의지도 그만큼 낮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관심 종목에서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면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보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자, 상장 당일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고, 그 다음날 상장 당일에 종가를 뚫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상장 당일날 종가가 아주 거대한 콘크리트 저항선이 된다. 자, 그나마 투자하실 분들은 자, 이날 종가 뚫는 거 보고 들어가시라. 지금 이 종가 뚫지 않는 이상 지금 계속 하락 추세로 갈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 신규 상장주는 제 관심 종목에서 아예 배제시킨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기술적 지표를 활용해서 지금 투자를 하는데, 자, 기술적 지표를 활용하기에 신규 상장주는 그간에 누적된 데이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날 누적된 데이터가 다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 주체가 16만원에 지금 진입해 있는지, 18만원에 진입해 있는지, 20만원에 진입해 있는지 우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규 상장주는 우리 관심 종목주에서 제외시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지금 이렇게 커다란 신규 상장주의 흐름에 큰 충격을 줬기 때문에 지금 오늘 상장한 주식도 지금 이렇게 큰 하락, 지금 이 종목은 공모가 대비 오히려 시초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당분간 신규 상장주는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쏘아올린 작은 공 때문에 자, 이렇게 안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자, 신규 상장주 투자하실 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케이피엠테크 우리가 투자할 종목 아니죠? 뭐 호재가 떴는데 지금 미국에 투자한 휴머니젠 투자사가 지금 3상 결과가 좋았다고 했지만 지금 아주 이렇게 과거에 큰 잘못을 했습니다. 큰 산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매물벽으로 작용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할 종목은 아니다. 상승하면서도 여기 갇힌 가격 주체들이 매물을 내놓으면 휘청휘청 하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오늘 시장에서 그렇게 좋아 보이는 종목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자, 우리가 대응 중인 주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대응 중인 삼아알미늄. 자, 오늘 눌림을 주면서 자, 우리 귤맨 시청자분들이 오늘 물량 더 많이 모을 기회였을 거예요. 자, 개인 투자자가 보기에는 자, 오늘 9%나 하락했기 때문에 자, 이건 무조건 도망쳐야 된다, 무조건 손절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셨겠지만 제가 그렇게 보는 거 아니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는 일봉 모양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고 자, 그 누구도 속일 수 없는 거래대금에 신경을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엊그제 들어온 자, 가격 주체들, 자, 이만큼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이 거래대금이 거의 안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음봉은 페이크 음봉입니다. 자, 이날 거래대금이 이만큼 들어왔는데 거래대금이 안 빠져나갔다. 자, 이거는 그러면 계속 잠입매매법 통하는 구간입니다. 절대 하락 추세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 이와 같은 움직임 예로 비슷한 종목이 한 번 있었죠. 현대 비엔지스틸. 자, 이 종목은 우리보다 더했죠. 자, 이날 15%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날 15% 하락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삼아알미늄보다는 조금 안 좋은 신호긴 했어요. 자, 이날 이만큼 들어온 거래 주체, 가격 주체들이 지금 이 정도, 이 정도, 어느 정도 팔았어요. 반 이상은 팔았어요. 하지만 우리 귤맨 시청자분들이 여기 아직 물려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한번 대응 방법 가르쳐 드렸습니다. 바로 손절하지 말고 지금 아직까지 가격 주체들이 100% 다 빠져나간 건 아니기 때문에 한 번은 반등을 줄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 보시라 했는데 그 결과 한번 쭉 여기까지 반등을 줬죠. 자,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현대 비엔지스틸보단 더 좋습니다. 거래대금이 거의 안 빠져나가다시피 했죠. 자, 잠입매매법 여전히 통하는 구간입니다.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자, 이날 들어온 가격 주체랑 평균 단가만 맞춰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4분의 1 지점 이렇게 4분의 1 토막 내서 4분의 1 지점 올 때마다 지금 물량을 더 모아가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날 물량 늘리고 이날 물량 늘리고, 자, 우리는 안전하게 더 낮은 단가에서 물량을 늘려갈 좋은 기회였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KT서브마린 떠 있죠? 자, 이 종목도 전혀 하락 추세가 아닙니다. 전혀 흔들리지 마세요. 거래대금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잘 가고 있죠? 자, 견고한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고 우리 꿀주말 보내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